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리산 들꽃다물 농장의 열곡 농부가요, 어, 새로운 일을 하나를, 새로운 일을 하나를 하기 위해서, 어, 새로운 일이, 어, 저희 농장에도 고사리 농장을 만들 건데, 고사리 종근 채취하는 근처에 가까운 지인, 어, 고사리 박사님 김동욱 대표님의 농장 그 고사리 채취장을 왔어요. 이거 한 세, 세 파트를 나눠 가지고 이거 고사리 채취하는 그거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고사리 종근 채취하는 모습을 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어, 천오백 평의 고사리 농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와, 이런데 이렇게 산 속에, 산 속에 이런 고사리 밭이 있을 거 생각도 못했네. 야, 다, 다랭이로 이렇게 지금 계속 만들어져 있는 거죠? 두루까지도 다 고사리가 빽빽 찼구나. 이거 이렇게 걷어내고 나면 또 나오죠?
이렇게 캐고 나면 또 삼 년 뒤에 캐는 거야.
삼 년 뒤에 고사리는 계속 수확할 수 있는 거고.
예.
어, 안녕하세요.
아, 고사리는 수확 종근용으로는 수확 안 하죠. 그래서 수확 안 하고 종근용으로만.
아, 종근용으로만? 아,
근데 수확하려면 삼 년, 삼 친구 삼 년 뒤부터 수확을 할 수 있는 거죠. 삼 년, 삼 년째.
제가 우리 농장에 고사리를 보면 이런 줄기가 이렇게 굵은 게 실상 고사리 수확할 때도 굵고 좋은 게 나오더라고. 줄기가 이렇게 가늘고 안 좋은 거 그런데 다 굵직굵직하네.
이렇게 깔 다시 캔대를 깔아놓으면 캐리, 이 고사리 다 캐리 기능도 하고 또 다시 삼 년 뒤에 또 캘 수 있는 거예요.
음, 아, 이, 이런, 이런 부산물들을 다시 이제 깔아서, 와, 뒷작업을 저렇게 해주는구나. 이렇게 뒷작업을 완전히 여기는 그대로 유기, 유기농하고 똑같아요. 이게 산에 있어서 산속에 다랭이로 고사리가 있어가지고, 요새는 고사리밭에도 참 제초제를 많이 해서 키우는데 여기는 종근용으로 키우기 때문에 굳이 제초제를 하거나 그럴 필요 없고 수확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삼 년 뒤, 아까 우리 김동욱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삼 년 뒤에 다시, 삼 년 뒤에 다시 수확을 하기 때문에 종근으로, 그래서 다시 이렇게 깔아놓대요. 이거 여기가 어, 남원시 인월이에요. 인월인데 어, 이렇게 보면 저 아래가 인월 면소재지예요. 그 앞으로 저 차 지나다니는 곳이 보이는데 저기를 지나다니면서도 여기가 숲이라고 생각을 했지 이렇게 어, 고사리 밭이 이렇게 크게 펼쳐졌으리라고 생각도 못했거든요. 와, 대단합니다. 고사리에 대해서만큼 참 김종우, 김동, 발음도 안 나와 힘들어서 그래요. 김동욱 대표님이 고사리에 대해서 상당히 이렇게 경험과 어, 이 경험치에 의한 지식들, 현장의 지식들이 굉장히 많다고 느꼈어요. 대단하시구나. 한 우물을 이렇게 파서 어, 이십여 년이 넘는 귀농에서 이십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에 이렇게 한 우물을 파서 이렇게 전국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드는, 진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전문가일 것 같아요. 제가 저희도 농장에 좀 이렇게 고사리를 이렇게 집약적으로 하고 싶어서, 저희는 자연 채취형인데 이렇게 집약적으로 해서 좀 하고 싶어서 어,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그냥 번지게, 원래 논이었던 곳이 이 밭 두룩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번지게 했어요. 저희 농장에 이 종근을 갖다가 이렇게 밭을 만들어서 한 이번에 천오백 평 정도를 식재를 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종근 채취하는 거랑 종근의 상태랑 어떻게 재배하는지 좀 보려고 왔는데, 아, 전에도 종근을 주문을 하기 전에 이곳이 아닌 다른 현장을 한번 미리서 보고 왔어요. 보고 왔었는데 우리 거 이제 종근이 어디에서 오는지 한번 보려고 왔는데 이렇게 작업들을 하십니다. 채취하고 난 뒤에 부산물과 뿌리들을 다시 이렇게 덮어줘서 또 밭을 다시 만들어주는 이런 작업이네요. 아, 멋, 멋, 멋지다는 소리가 나옵니다. 멋지다는. 대단하고 존경스럽고 멋지다는 소리가 나옵니다. 아, 참 저희 농장도 무지 바쁜데 바쁜 와중에 <laughs> 이렇게 한번 현장을 직접 종근 채취하는 현장을 눈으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하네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게 위에 거를 걷어낸 거잖아요. 위에 이제 마른 잎들 줄기들 덮어져 있던 거를 이렇게 걷어낸 작업을 지금 그 굴삭기가 했던 거고, 이제 여기에서 긁어내서 올릴 거예요. <laughs> 한번 보고 싶어요. 영상에서는 많이 봤는데, 영상에서는 많이 봤는데 실제적으로 어떻게 작업하는지는 몰랐는데, 아, 일손도 딸리는데 어떻게 여기는 해년마다 그래도 이렇게 일해주시는 분이 있어서, 어, 이것도 와, 이거 이미 위에 거, 아까 위에 거 한 차 종근 채취해서 이렇게 실어 놓은 거예요. 조금 있다가 한번 이것도 택배 작업에서 보내는 것도 한번 가서 봐보고 싶네요. 그 여기 끝나고 나면 여기서 이렇게 두 군데 채취하고 나면 택배 작업도 한다 하거든요. 한번 보러 가야 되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물이 찌면 안 되는데 여기는 이제 물이 이렇게 나와요. 지리산 자락은 이렇게 용수형 토질이 많아요. 저희 농장도 이렇게 해서 연못을 이루는 곳이 많고 늪지도, 늪지도 있는데 그래도 돌이 많이 섞여 있잖아요. 그래서 물이 잘 빠지니까 옆에서 이렇게 자라고 여기 두루개도 자라고 이럽니다. 조금 있다가 어, 다시 이거 종근 이제 캐내는 모습을 다시 영상으로 또 한번 어, 다시 하나를 올리겠습니다. 링크 하나를 다시 잡고.